네, 코오롱인더입니다. 코오롱인더는 제가 하단부에서 <laughs> 여기서 좀 매수하다가 이래 다 물렸어. 그리고 바바바 빠지면서 조금 조금 매수를 했는데 이 하단부에서 계속 매수했었죠. 올라가면서도 좀 매수를 계속했어요. 그래 어쨌든 이 구간에서 매수했던 양들이, 대구 불이 나가 지금 헬리콥터 많이 지나가가 소리가 많이 나는 거 죄송합니다. 막 연기도 좀 나는 거 냄새 나네. <laughs> 왜 됐든 간에 코오롱인더는 오늘 일부 매도 익절 중이라 하는가? 왜 그러니까 초단기적으로 최고점 영역이고 단기적으로도 최고점 영역이 들어왔기 때문에 32,000원을 뚫겠나? <laughs> 200일선을 뚫어내겠냐가 조금 의문스러운 지점이 있어서 잘못하면 눌리기 시작하겠지. 그래서 계속 익절 중이라는 것과 오늘 매도 양이 조금 크게 매도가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. 계속 오후에 장을 보면서 매도하다가 만약에 뭐 31,000원이나 2,000원을 팍팍팍 뚫으면 그럼 뭐 매도 또 안 해보지 뭐. 그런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일부 매도 익절 중이라 하는가. 예, 코오롱인더였습니다. 또 이건 너무 많이 샀어. <laughs> 구독자분들 참고해. 끝.